병원장을 만나러 간 최철 형사, 그 자리에서 윤동희의 칼을 대신 맞고 쓰러졌습니다. 근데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이렇게 절대 쉽게 안 끝나죠. 형사님은 한 한두 주쯤 병원에 누워있다가 극적으로 다시 살아날 겁니다. 분명히요. 자, 그리고 이번에 작은 사건은 헬스장 임금 체불 사건, 이제 큰 줄기는 다시 이어지는 윤동희 탈출과 병원장 라인이었죠. 이 조합 완벽했습니다. 지난 칠 화에서는 전세 사기꾼 엄마를 아주 통쾌하게 잡아냈었죠. 피해자들에게 돈도 전부 잘 돌려줬고 무엇보다 신사장님의 협상력과 센스는 그야말로 사이다였습니다. 엄마랑 남자친구한테 수면제를 먹이고 이제 협박을 하는데요. 죽일 것처럼 이제 빨리 먼저 불지 않으면 죽일 것처럼 협박을 했는데 그게 알고 보니 포도당이랑 발포 비타민이었던 거죠. 입에 거품 물고 쓰러져서 진짜 깜짝 놀랐는데 결국 겁먹어서 그냥 기절한 거였잖아요. 이게 블랙 코미디급 반전이 바로 신사장표 전개였습니다. 이번 팔 화에서는 요즘 현실에서도 자주 보이는 헬스장 먹튀 임금 체불 사건이었어요. 어떤 한 여자가 필립이를 찾아왔는데 그 전에 그분은 전에 마카롱 가게 가맹점주한테도 당했다가 또 이번에 헬스장에서 피해를 본 사람이에요. 무려 육 개월째 월급을 못 받고 있었는데요. 계약서를 대충 보고 사인했더니 법적으로 불리한 조항이 너무 많았던 겁니다. 그래서 필립이한테 도움을 청하러 온 거였어요. 계약의 함정과 착한 피해자들, 이런 게 진짜 현실적인 것 같아요. 법적으로는 완벽하게 써놓은 계약서, 하지만 실제 근로자 입장에서는 너무 불리한 구조죠. 선미 씨는 점장 변호사에게 신고자가 본인이라는 게 알려지고 한 달치 입금이랑 발전 매니저 자리를 준다니까 또 그 말을 믿고 안심을 해버립니다. 그런데 또 문제는 바로 확인서 읽지도 않고 사인을 했어요. 또요. 왜 이렇게 사람을 잘 믿는지 모르겠어요. 결국 이번에도 본인이 불리한 서류에 도장을 찍은 셈이고 심지어 다른 직원들의 체불 임금까지 선미 씨가 떠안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건 정말 착한 게 죄인 케이스죠. 착한 사람들은 자기가 착하니까 남들도 다 착할 거라고 믿는 게 문제예요. 살 것도 없어서 헬스장에서 먹고 자던 선미 씨, 그날 소독한다고 하니까 이제 잠깐 나갔다가 왔는데 돌아오니 헬스장은 문 닫고 점장은 잠적하고 치킨을 사들고 선미 씨를 만나러 온 필립이와 시온이는 그저 망연자실한 선미 씨를 바라볼 수밖에 없었죠. 시온이는 선미 씨가 필립이 전 여친인 줄 알고 괜히 질투 폭발했었잖아요. 그러다가 이제 오해 풀리고 살짝 러브라인 나는데 너무 귀여웠었죠. 어, 신사장님은 여전히 현실판 협상왕이었습니다. 이번에도 가맹점 갑질 사건을 이제 잘 해결해 주실 것 같은데요. 헬스장 점주가 육 개월째 임금도 안 주고 법적으로 흠잡을 데 없는 계약서를 만들어서 직원들을 옥죄고 있었던데 근로기준법 위반으로 신고하긴 애매하지만 법의 빈틈을 너무 잘 아는 인간형. 그래서 신사장은 증거를 모으자며 이제 운동기구 거래 내역서, 전기요금, 카드깡 실적 자료까지 다 파악을 했습니다. 전기요금도 못 내고 있던 상황을 알게 되죠. 그리고 윤동희 라인이 본격적으로 다시 나오는데요. 윤동희 주치의는 내일 밤이라며 암시를 하고 그 다음날 윤동희가 탈출을 했죠. 그런데 윤동희의 주치의는 이제 최철 형사가 윤동희 주치의를 찾아 만나러 가는데요.
윤동희 주치의는 얘기해주지 않고 최철 형사 명함만 가방에 넣었어요. 근데 그 다음날 주치의는 사망하게 되는 겁니다. 근데 그 주치의 바지 주머니에서 최철 형사의 명함이 발견되니까 또 이거는 경찰 압박에 의한 자살로 몰아갈 수 있으니까 제발 자중하고 윤동희에 대한 수사를 그만하라고 경찰 동료들도 조언을 합니다. 최철 형사의 입장에서는 답답하죠. 근데 윤동희는 사라졌고 병원에서 탈출을 했는데 이상하게 조용합니다. 그러니까 이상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이거는 분명히 윗선과 연관이 있는 거죠. 주치의가 제일 죽기 전에 마지막으로 통화했던 사람이 병원장이라는 얘기를 듣고 이제 최 형사는 병원장한테 연락을 해서 병원장을 만나기로 합니다. 병원장은 처음에 전화를 안 받았다가 나중에 다시 최 형사한테 연락을 해서 둘이 만나게 약속을 잡는데요. 병원장이 바로 박혁권 배우님이었어요. 빌런 연기의 대가죠. 육룡의 나르샤의 길태미, 파계에서 그 무당 역할까지 그냥 나오면 악역인데 연기를 너무 잘하셔가지고 또 어떤 악역을 보여줄지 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윤동희가 마치 약속된 듯 그 자리에서 대기하고 있어요. 병원장과 윤동희와 짜고 치는 고스톱인 것 같은데 칼을 들고 병원장을 향해서 다가갑니다. 문제는 윤동희가 정확한 시간, 너무 정확한 장소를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이게 우연이 아니죠. 결국 최 형사는 윤동희의 칼을 대신 맞으며 쓰러집니다. 병원장을 죽일 것처럼 한 다음에 최 형사가 대신 맞을 거다라는 계산까지 다 한 거죠. 그 윤동희는 그대로 도망가는데 그때 마침 신사장님이 나타나요. 그때 병원장은 또 팔을 붙잡으면서 일일구를 불러달라고 외칩니다. 근데 그게 최 형사를 살리기 위해서 그런 건지 윤동희를 도망치게 하려는 계산된 행동인지는 아직 아무도 모르지만 아마 병원장님이 악역의 한 중간책 정도 되는 걸로 예상이 돼요. 어, 그 장면을 목격한 신사장은 윤동희를 뒤쫓지만 아무래도 이제 놓치게 될 것 같아요. 차 문은 굳게 잠겨져 있고 문을 두드리면서 나오라고 하는데 이제 그렇게 팔 화가 끝이 났어요. 예고편에서는 또 충격적인 장면이 하나 더 있었는데요. 또 반가운 얼굴이 나와요. 직원들 월급은 안 주면서 해외 서핑 다니는 사장님이 등장했는데 바로 그분이 학시 아저씨였네요. <laughs> 우리 배우 최대훈님인데요. 이번에도 진짜 악역 라인에 이름을 올리셨어요. 신사장 프로젝트 조연 배우 라인업이 진짜 미친 것 같아요. 나인 퍼즐 저리 가란데요. 아, 근데 다음 주는 아쉽게도 결방이래요. 이 주 동안 이 미친 떡밥을 품고 있어야 된다는 거 너무 아쉽는데 시장 사건은 잘 해결될 거고 우리 최 형사님도 죽지 않을 거예요. 이번 화의 교훈은 딱 하나. 계약서는 꼭 읽고 사인하자. 그리고 착한 사람일수록 누구보다 자기 자신을 지켜야 한다는 것. 형사님 제발 살아계시고요. 학시 아저씨 월급 좀 제때 주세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다음 주 리뷰도 함께 기다려주세요. 이 주 후 만날게요.